안녕하세요. 강남 시니어 구독자 여러분, 스마트폰 강사 김지윤입니다. 본 강의 영상은 강남 시니어 플라자의 행복동행티비와 오 분 스마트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원격의료 무엇일까요? 원격의료라는 것은 환자가 직접 병원이나 의원에 방문하지 않고도 네트워크가 연결된 의료장비를 통해서 비대면으로 의사의 진료를 받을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그럼 다음으로 복약 알리미 어플 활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약 복용 시간을 알려주는 약 알람 앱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약이라기보다는 혈액순환에 좋은 죽염, 뼈 건강에 좋은 홍화씨, 비타민 등등 챙겨 먹어야 할 것들이 있었는데 일상생활에서 깜빡 잊어버리고 규칙적으로 복용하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었어요. 그래서 약 알람 앱을 사용해 봤더니 단순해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먼저 플레이스토어에서 약 알람 앱을 설치를 해주세요. 플레이스토어 터치하시고 상단 검색창을 터치를 하셔서 약 알람이라고 쓰시고 글자판의 더보기를 터치해 주세요. 그러면 여러가지 유사한 약 알람 앱이 보여집니다. 아래로 쭉 아래쪽에 보시면 약 알람이라고 이렇게 보이는 거 보이실 거예요. 이 약 알람 앱을 설치 나오시면 설치 터치해 주세요. 그러면, 어, 약 알람 앱이 설치 중이라고 보이실 거예요. 좀 기다리셔야 돼요. 열기가 이렇게 나오면 열기를 터치를 해서 진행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열기 터치. 설치하고 실행했을 때 이름을 입력하라고 나올 거예요. 이름을 입력하시고 여기 체크 버튼 터치를 하시면 앱의 기능에 대한 이런 설명이 나옵니다. 읽어보시고 스타트 누르시면 또 읽어보시고 알았다 터치하시고 설명을 또 읽어보시고 알았다 터치를 하시고 또 설명 읽어보시고 알았다 터치 하시면 자, 이런 설명들이 나오는데 읽어보시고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면 약 알람 앱의 첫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아래 오른쪽에 있는 더하기 버튼을 눌러서 내 약물을 터치해 줍니다. 무료 버전에는 최대 열 개의 시간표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라는 문구가 보이실 거예요. 읽어보시고 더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런데 저는 기존에 입력되어 있는 것이 있어서 지금 이런 화면이 나오는 거고요. 여러분들은 그냥 더하기를 이렇게 누르시면 알람 추가가 가능합니다. 약 이름, 스타트라고 시작 날짜, 시작하는 시간, 시각, 시간을 더하다 메뉴가 보이실 거예요. 그럼 차례차례 해당 목록을 터치해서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약명을 여기를 터치를 하고 죽염이라고 작성을 해 보겠습니다. 자, 언제부터 시작할 건지 시작 날짜를 선택을 하시면 여기 날짜를 터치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날짜를 터치하시면 되고, 음, 그리고 나서 캘린더의 날짜를 터치하시고 확인 이렇게 누르시면 날짜가 여기 보이죠? 입력된 날짜. 언제 알림을 받을 건지 시간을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약 복용 시간은 복용 시간에 가까운 시간으로 설정하시면 좋겠지요. 시간을 이렇게 터치를 하시면 시계 모양이 나타나고요. 직접 입력하셔도 되지만 저는 한번 일곱 시 삼십 분을 터치해 보겠습니다. 오전 일곱 시면 바깥쪽에 있는 원에서 일곱 시를 선택을 하시고 이렇게 일곱 시 터치하시고 분이 나오면 삼십 분을 터치하면 일곱 시 삼십 분이 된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확인 터치하시면 이렇게 일곱 시 삼십 분이 입력이 됩니다. 시간을 더하다를 터치를 하셔서 원하는 시간을 추가로 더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오후 다섯 시쯤 해볼까요? 시간을 터치를 하고 저는 안쪽에 있는 원에서 십칠이라고 십칠을 선택을 하시고요. 분이 나오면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그냥 십칠 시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확인하면 하루에 약을 두 번 먹는 게 되겠죠. 만약에 하루에 약을 세 번을 먹겠다 하면 시간을 더하다를 한 번 더 터치를 하셔서 시간을 추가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몇 번을 먹을지 따라서 이렇게 시간을 더하다 터치하셔서 추가해 보세요. 그리고 시간을 더하다 아래를 보시면 매일 그리고 영구적으로 또는 제한된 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영구적으로 먹는 약으로 혈압약이나 당뇨약이 있다면 이 부분을 선택을 하시고, 감기약처럼 제한된 며칠 동안 먹어야 되는 경우에는 여기 제한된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제한된을 선택하시면 여기 연속 일수라는 메뉴가 보이실 거예요. 다시 말하면 매일 먹을 거는 아니고 한 삼 일 동안 먹겠다 하시면 제한된을 선택하시고 연속 일수에 삼 일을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연속 일수 부분을 터치를 하시고 숫자 삼을 입력을 하시고 글자판에 다음을 터치해 주세요. 그러면 위로 가서 보시면 여기 제한된 연속 일수 삼 일 입력된 거 보이시죠? 그리고 아래에 반, 반복 메뉴는 알람을 한 번만 받을 것인지 반복해서 받을 것인지 물어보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아니요, 한 번만을 선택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입력하고 아래쪽에 보시면 설명이라는 부분에는 약을 먹을 때에 주의해야 할 점, 또 약에 대한 성분, 아니면 보관 방법 등 이런 것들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 이렇게 입력해 보겠습니다. 어, 입에 물고 그 다음에 침으로 녹여 먹기 입력하고 나서 여기 체크 표시를 터치해 주세요.
He was wrapped up from head to foot, and the edge of his soft gray hat hid every part of his face except the shiny point of his nose.
그러면 이렇게 광고가 나와요. 광고 메뉴가 나오고 난 다음에 상단에 보면 X 표시 보이죠?
The snow had piled itself against his shoulders.
X를 꼭 클릭을 해 주셔야 해요. 이런 거를 설치를 하지 마세요. 주의하셔야 합니다. 무료로 사용하는 대신에 광고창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그 죽염 나오죠. 죽염에 오전, 오후가 입력이 되었는데 오전에 약을 먹었는데 체크를 안 했어요. 깜빡 잊어버리고 약을 먹었을 경우에는 먹었다고 체크를 해야겠지요. 그럴 때에는 스마트폰에 뒤로 가기 버튼을 눌러서 약 알람 앱의 첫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첫 화면에서 오전 일곱 시 삼십 분 이 시간대를 약을 먹었기 때문에 이렇게 터치를 해서, 어, 체크를 해주세요. 그러면 약 먹는 것이 이제 오후에 체크해 줄 게 하나 남았죠. 자, 약을, 어, 약 먹, 복용 약물 순눈을 클릭을 하시면 복용한 약물이 보이지가 않아요. 복용한 약물을 보고 싶을 때에는 복용 약물 보여를 터치를 하시면 일곱 시 삼십 분에 복용한 죽염을 보실 수가 있으세요. 복용 후에 다 이렇게 체크가 되면 다 복용한 걸로 나오시는 걸 보실 수가 있으세요. 자, 또 다른 약물을 추가하고 싶으면 여기 더하기 버튼을 눌러서 약을 추가하실 수가 있으세요. 내 약물 이렇게 터치하시고 또 더하기 누르셔서 자, 새로운 약물을 이렇게 또 추가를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약 알람 앱이 알람이 울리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약 알람 앱 첫 화면에서 더하기를 터치하시고 내 약물을 터치를 하시면 설정했던 내용의 약물이 보여집니다. 이 중에서 제가 홍화씨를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날짜를 한번 지금 날짜로 변경을 하고 시간을 변경을 해 보겠습니다. 시간을 터치를 하시고 두 시 십 분으로 하겠습니다. 두 시 십 분 하고 확인 누르시면 이렇게 시간이 변경된 거 보이시죠? 이렇게 하고 드디어 약 먹을 시간, 방금 알람이 온 것을 보셨나요? 자, 방금 전에 알람이 울렸는데요. 알람이 울린 것을 다시 확인해 보려면 가운데에 홈 버튼을 터치를 하시고 스마트폰의 첫 화면에서 상단에 손가락을 대고 아래로 드래그를 이렇게 하시면 약, 내 약물 두 시 십 분, 오후 두 시 십 분 팔월 홍화씨 약물 먹는 것을 잊지 마라 라고 여기 보이실 거예요. 알람 울린 것을 보실 수가 있으세요. 자, 이렇게 보시고 이거를 삭제를 하고 싶으시면 이 부분을 대고 손가락으로 이렇게 왼쪽으로 밀어보시면 됩니다. 왼쪽으로 밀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미시면 삭제가 됩니다. 약 알람 앱 첫 화면이 상단 캘린더를 왼쪽, 오른쪽, 아래로, 위로 밀어서 이전 기간을 보거나 미래를 계획하실 수 있으세요. 자, 캘린더를 아래로 내려서 전체 캘린더에서 날짜를 터치를 하시면 약, 복용 약물 보여를 또 터치를 해주시면 오전 일곱 시 삼십 분, 오후 두 시 십 분 홍화씨, 어, 복용한 거 보실 수 있으세요. 자, 그리고 나서 다시 전체 칼렌더를 다시 터치를 하시고 십구 일 날 복용한 거를 보고 싶다 하면 십구 일을 터치하세요. 그러면 오전 일곱 시 삼십 분 비타민 복용한 거 보이시죠? 그래서 약을 얼마나 꾸준히 복용하셨는지 자세히 보고 싶을 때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지금까지 약 복용한 것을, 어, 내용을 보실 수가 있으세요.
지금까지 약 알람이라는 앱을 사용해 보았는데요. 이 알람 앱은 약 복용 시간을 알려주고 또 캘린더가 있어서 일정별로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고 복용 스케줄은 쉽게 추가하거나 수정, 변경 모두 가능하십니다. 구독자분들께서는 스마트폰에 약 알람 앱을 설치하시고 알람설정을 해 두시면 잊지 않고 약을 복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 수술 후에 약을 규칙적으로 드셔야 할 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